살벌한 공기가 움직이는 법정에 무릎을 꿇고 있는 소녀가 있었습니다.
브리짓 비숍, 네가 마녀라는 증언이 있다.
판사의 목소리가 공기를 울렸다.
저는 마녀가 아닙니다. 제발 믿어주세요. 제 말을 믿어주세요.
그러나 그녀의 목소리는 그들의 분노에 묻혔습니다.
거짓말이다. 저 여자는 내 꿈 안에서 날 공격했어.
몸부림치며 결백을 주장하지만 군중의 분노 앞에는 작은 속삭임일 뿐이다.
마녀를 태워라.
저 여자는 검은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. 분명히 악마의 하수인이야.
밤마다 혼잣말을 했어. 주술을 부리고 있는 거야.
네가 마녀가 아니라면 신께서 너를 보호하시리라.
그녀의 앞에는 물이 일렁이고 있었다. 그녀 그대로 강에 던져졌다. 물 안에서 몸부림쳤지만 더 깊게 빠져들어갔다. 그리고 그 악몽은 끝이 났다. 순간이 조용해지며 판사는 무표정하게 선언했다.
무죄다.
그녀는 더 이상 숨을 쉬지 않았다.